경찰 고소사건에서 불송치 처분을 받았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나요? 불송치 처분이란 경찰이 고소사건에 대해 범죄 혐의가 없다고 판단하여 사건을 더 이상 진행하지 않는 결정으로, 이 경우 처분 통지를 받은 후 불복하려면 재정신청을 할 수 있으며 재정신청은 검찰의 불송치 결정에 대한 불복 의사를 제출하는 절차입니다. 재정신청 시 사건 기록을 다시 검토하게 되어 추가 수사나 기소 여부가 판단되므로 신속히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변호사와 상담하여 사건의 쟁점과 증거를 철저히 검토하고 필요시 증거 보강이나 법률적 대응 전략을 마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만약 재정신청 기각 시에도 항고가 가능하나 제한적이므로 초기 단계부터 전문적인 법률 조력을 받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처럼 불송치 처분 대응은 재정신청 절차 이해와 적극적인 준비가 핵심입니다.